약 9,000명의 럿거스 대학교 직원을 대표하는 3개 노조가 거의 1년 동안 교착 상태에 빠진 계약 협상 후 월요일 아침에 파업에 돌입할 것이며, 이는 대학의 거의 257년 역사상 최초의 교육자 파업이 될 것이라고 노조는 밝혔습니다. 노조 대표들은 공동 발표에서 노조원들이 급여, 인상, 겸임 교직원들의 고용 안정성 개선, 대학원생들에 대한 자금 지원 보장 등을 요구하기 위해 뉴브런즈윅, 뉴요크, 뉴저지에 있는 럿거스의 세계 주요 캠퍼스의 피켓 라인을 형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럿거스 대학의 석사과정 학생인 미셸 오말리는 일요일 밤 가상의 타운홀에서 "우리의 학문과 대학의 교육, 연구, 서비스에 대한 사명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그저 살아남고 근근히 살아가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노조 지도자들은 대학보건시설의 임상의사들이 자발적인 업무를 억제하면서 환자 치료 의무와 중요한 연구를 계속 수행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 조치가 교육과 비중요 연구를 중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노조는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대학 대변인 도리 데블린 시니어는 일요일 밤 CNN과의 인터뷰에서 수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페이지는 파업 기간 동안 많은 수업이 계속될 것이라고 언급했지만 학교의 웹사이트는 월요일 새벽에 대학은 개방되고 운영되며 수업은 정상적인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딱 파업 시 게시된 지침서에서 대학은 학생들에게 수업에 계속 참석하고 정상적으로 과제를 완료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또 모든 교직원이 직무와 책임을 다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업무 보고를 하는 것이 대학의 기대라고 강조했습니다. 노조의 조치는 임금 인상과 그 조건 개선을 요구하는 로스앤젤레스 공립학교 노동자들의 대규모 파업이 있은 지 불과 몇 주 만에 나온 것이며 전국적으로 단기 노동자 파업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럿거스에서의 파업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불확실합니다. 대학 측은 파업이 불법이라는 대학 측 주장에 노조 지도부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파업을 끝내고 정상적인 활동으로 복귀하도록 강제하라는 법원의 가처분 신청을 청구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럿거스 대학의 조나단 할로웨이 총장은 지역사회에 보낸 서한에서 양측이 파업 발표 이틀 전 중재자를 임명하기로 합의했다고 언급하며 이것이 매우 실망스럽다고 말하는 것은 절제된 표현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협상은 지속적이고 지속적이었습니다, 라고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제가 언급한 바와 같이 중요하고 실질적인 진전이 이루어졌으며 저는 몇 가지 미해결 문제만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는 합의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동안 협상할 것이며 인신공격이나 잘못된 정보에 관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조 대표들은 대학이 그들의 중심적인 요구를 충족시키기를 거부했다고 주장합니다. 레이믹 HIGR는 공정한 임금, 고용 안정성, 저렴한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과 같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 10개월 동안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었지만 이러한 핵심적인 요구에 대해 사실상 아무런 진전을 보지 못한 후 우리는 파업에 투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런거스의 시간제 강사이자 겸임교직원 연합의 회장은 성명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경영진이 파업이 학생들에게 해를 끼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라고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무엇이 학생들에게 해를 끼치는지 알고 있나요? 선생님들의 급여가 형편없고 매학기마다 그들이 그들의 직업에 다시 지원하도록 만드는 것에서 비롯되는 높은 이직률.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대학과 노조 협상위원회 대표들이 월요일 사무실에서 만나 생산적인 대화를 나눌 것을 요청했다 밝혔습니다. 파업 노조는 전임 교수진, 대학원 노동자, 박사후 연구원 및 상담원을 대표하는 럿거스 AAUPFT, 시간제 강사를 대표하는 럿거스 부교수 노조, 대학의 의료 및 공중보건시설에서 가르치는 교수진을 대표하는 AAUPBHSNG입니다. 노조의 발표에 따르면 9개 다른 노조들이 대학과 새로운 계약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지난 여름 이전 계약이 만료된 이후 노조와 대학 대표들이 협상을 진행해왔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양측 모두 최근 며칠간의 진전을 인정했지만 노조 지도부는 일요일 그들의 본질적인 요구가 여전히 충족되기에는 거리가 멀다고 말했습니다. 럿거스 AAUPF와 AAUPBHSNG는 협상 노력을 통합하여 모든 전임 대학 교수진을 위한 당일 계약을 공동으로 협상하고 있으며 겸임교수 노조는 일정 학기 또는 수년 후에 교직에 재임명되어야 하는 시간제 강사에 대한 새로운 계약을 독립적으로 협상하고 있습니다.